삼각함수 극한 문제인데요. 뭐 정보들이 여러 개가 쭉 있어요. 정보들을 쭉 보게 되고 여기서 관심을 갖고 봐야 될 부분, 지금 영으로 가는 문자가 사 차식이에요. 그러면 분자도 세타에 관한 사 차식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 구십 도 칠 사인 세타 오 대 이, 그러면 여기는 오 세타로 근사하고 여기는 이 세타로 근사하죠. 자, 지금 문제에서 에이에이치는 이 색깔, 이 녀석의 면적을 구할 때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에이에이치와 관련돼서 문제 질문을 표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럼 그 에이치가 한 번 더 나오려면 요 밑변이 필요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밑변을 바라보는 요, 여기를 각을 베타라고 두면 구십 마이너스 베타, 구십 마이너스 베타, 여기가 베타가 되겠죠. 그러면 정보들을 하나씩 계속 표현해 보면, 그러면 비씨 칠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적용한 거죠. 그럼 여기는 칠 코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 씨디 길이라고 그럴까? 씨디 길이로 그냥 가지 마시고요. 음, 씨디 길이로 가지 말고 각 베타에 대한 정보를 얻어내는 삼각형으로 씁시다. 자, 그럼 여긴 칠 코사인 세타, 여기는 이 세타, 그럼 여기는 어, 칠, 칠에 사십구. 그런데 어차피 뭐 대입해서 영이 되지 않는 경우 뭐 빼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얘는 칠로 근사시키는 게 편할 겁니다. 그래서 칠, 칠에 사십구, 사 세타 제곱해서 여기다 적용하는 쪽으로 문제를 되도록이면 풀게요. 자, 그러면 이제 질문으로 가보면, 질문으로 갑시다. 질문으로 가서 분자가 핵심이니까 분자를 보면, 분자 이분의 일 곱하기 S세타는 디에이치, 그쵸? 디에이치 곱하기 에이에이치가 될 거고, 그 다음 다시 에이에이치 제곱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정보들이 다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쵸? 그러면 도대체 디에이치는 뭐냐? 디에이치는 오 세타에 대해서 오 세타의 사인 베타. 근데 사인 베타 정보는 여기서 뽑습니다. 사인 베타를 어떻게 쓰느냐? 루트 사십구의 사 세타 제곱에 이 세타라고 쓰면은 일단 디에이치는 할 일 다 했습니다. 그런데 대입해서 극한값이 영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대입하면 돼요. 대입하면 되니까 그냥 디에이치는 칠분의 십 세타 제곱이다. 이렇게 정보를 대충 줘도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한 거예요. 지금 이분의 일 곱하기, 일단 지금 어디까지 했습니까? 지금 디에이치까지만 한 거예요. 저는 디에이치까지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에이에이치를 가야 되죠. 그럼 에이에이치는 뭐냐? 에이에이치는 어떻게 하고 있냐? 에이에이치를 봤더니 에이에이치는 오 세타의 코사인 베타입니다. 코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음, 코사인 베타는 뭐 특별하게 안 보이네요. 사십구 더하기 사 세타 제곱분의 방금 뭐라 했죠? 에이에이치는 오 세타의 코사인 베타다. 그럼 코사인 베타는 칠 코사인으로 갈 거다. 자, 그런데 얘가 세타 영으로 갈 때 마찬가지로 별로 분모 영향을 안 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얘 또 일로 갈 거고 칠로 나와서 약분까지 될 거고, 따라서 에이에이치는 그냥 오 세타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세타라고 하는 걸로 본다. 자, 그래서 질문으로 갑시다. 이제 마무리 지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디에이치가 칠분의 십 세타 제곱이었고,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가 오 세타니까 이십오 세타 제곱으로 갔다고 치면 할 거 다 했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칠분의 백이십오 해서 문제가 끝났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금 이 빗금친 녀석과 에이에이치가 나와야 된다. 그럼 이왕이면 에이에이치를 계속 활용해야겠구나. 그럼 얘가 필요하겠다. 그럼 얘를 뽑아내야겠다. 얘를 뽑아내려면 이 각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 각에 대한 정보로서 여기를 잡고 여기서는 어, 베타에 대한 각을 정, 제공하는 역할로서 문제를 처리하게 되는데, 그때 이분의 일 곱하기 디에이치, 에이에이치 그리고 다시 에이에이치. 그럼 디에이치와 에이에이치가 필요하겠구나. 근데 디에이치를 계산할 때 보면 극한값 계산할 때 어, 극한 문자죠. 극한. 어떤 값으로 접근하는 그 문자를 대입했을 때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 정의될 수 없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대입해서 끝내버려라. 그러나 영으로 가는 것은 영으로 가는 속도를 생각해야 되니까 대입하지 말고 문자로 남겨두어라. 마찬가지죠. 이제 영으로 가는데 영향을 주지 않죠. 요거 그냥 일로 가더라 이거예요. 아, 그럼 오 세타. 아, 그래서 차수가 동일하게 맞춰졌으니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 사실 뭐 방금 전 문제 서문여고 작년도 미적 문제인데요. 이 문제가 좀 더 어렵죠. 이 문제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활용하고 있는데 그 얘기는 좀 이따 문제를 해결하면서 가봅시다. 일단 여기를, 여기가 지금 지름이니까 이렇게 딱 연결하면 여기 구십 도가 될 거고, 그러면은 여기 지름 길이 일이니까 코사인 이 세타. 그러면 얘는 일단 코사인 이 세타 관리되었구나 정도로 해서 F세타는 대충 처리가 됐어요. 그럼 이제 G세타로 가야겠으니 정보들을 다 하나씩 뽑아내 봅시다. 정보들을 하나씩 뽑아내면 여기가 지금 구십 도고요. 일이고 세타니까 여기까지는 코사인 세타, 그런데 구십 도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죠. 그런 다음에 지금 코사인 제곱 세타, 세타가 마주보는 에스알 길이는, 자, 에스알 길이는 어, 코사인 제곱 세타의 사인 세타. 에스알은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피알은 뭐 피알은 뭐라고 쓸까? 피알은 어떻게 해주는 게 편하려나? 그냥 여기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피에이 길이로부터 피알 길이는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그죠? 그럼 피알 길이였고 여기가 또 세타니까 그러면은 다시 피에스 길이를 할게요. 피에스 길이는 피알 길이의 사인 세타. 그럼 제가 이거 왜 따졌냐면 여기를 제가 뭐라 그럴까요? 뭐 M이라고 한다면 뭐 피티알? 아, T라고 썼나? 피티알, P, 에스피알을 이등분한 선이 맞나? 아, T라고 써있네요. T인데 피티알을 구하려면 그러니까 피티알, 피에스알 그러면 피에스알 무슨 얘기냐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니까 결국 저는 이제 뭐 빨리 갈 수도 있고 피에스알을 뭐라고 보는 거냐면 얘네 둘의 합이라고 보는 거예요. 피에스알. 그럼 피티알은 여기 피알에 해당되는 얘에 해당되는 것으로. 그래서 세타 더하기 세타 제곱분의 여기는 세타에 해당된다. 뭐 이런 정도로 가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식들을 최대한 간단하게 풀어줄 건데 저는 여기서 약간 기술을 부리면 이거를 두 개의 상황으로 나눌 겁니다. 자, 나눈다. 이게 뭔 얘기일까? 그러니까 영으로 갈 녀석과 그냥 대입할 녀석으로 나누겠다는 얘기인데요. F세타가 누구였냐면 코사인, 에, 아까 뭐였지? 코사인 이 세타였나? 이랬다. 그렇죠. 코사인 이 세타였어요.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얘가 이분의 일의 코사인 제곱 이 세타인데 제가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t로 치환하면 얘는 영 뿔로 가죠. 그러면 이 세타가 필요해요. 이를 곱하고 위치도 약간의 변형을 해주면 얘는 이분의 일에 코사인 이 세타, 코사인 이 세타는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바뀔 거고, 그러면은 얘는 사인 제곱 이티로 갈 거고, 지금 t는 어디로 가죠? t는 영으로 갑니다. 그래서 영으로 가는 녀석으로 따로 빼서 어, 이티의 제곱, 즉 이티 제곱이 되겠죠. 이 있으니까. 그리고 나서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지금 현재 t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t 제곱하고 그 다음에 g 세타는 냅둡니다. 이렇게 냅둬서 어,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극한 따로 그리고 얘 따로로 분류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질문에서는 이런 질문 나왔지만 이 F 세타와 얘를 따로, 그 다음에 얘 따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따로 할 때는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치워놔서 영으로 가는, 영으로 가는, 영으로 가는 게 이 차식이잖아요. 얘도 이 차식이고. 그래서 얘를 따로 빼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얘만 여기로 제가 따로 분류를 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G를 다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G를 한번 구해보면 저는 일단 이분의 일에 피에스알을 구할 거예요. 피에스알을 구한다고 하는 건 아까 전에 음, 뭐 직각이니까 에스피 길이 알잖아요. 에스피. 에스피 길이 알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 세타 제곱에 코사인 세타, 이게 에스피였어요. 에스피. 그 다음에 에스알은 아까 에스알이 여기 있었죠. 세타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저는 어디까지 한 겁니까? 이게 여기가 어디까지 한 거냐면 에스피알을 한 거예요. 에스피알. 에스피알이라는 삼각형을 한 거예요. 에스피 길이 구하고 그 다음에 에스알 길이 곱하고. 그런데 지에이 세타는 이것, 이것이 뭐죠? 이거를 전체, 아까 전체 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전체, 여기가, 여기가 세타 대 세타 대 피알 대 피에스가 세타 대 세타 제곱이었잖아요. 보다시피 얘 대 얘는 세타 대 세타 제곱, 즉 세타 대 세타 제곱이에요. 그것 중 세타에 해당되는 녀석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여기 처리를 좀 더 깔끔하게 한번 해주면 이게 뭐가 되나? 이게 계산해 보면은 맞게 된 건가? 아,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직접적 계산을 하고 있죠? 직접적 계산을 할 때는 근사를 시키면 안 돼요. 세타가 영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변형을 해야 됩니다. 즉 영으로 가는 녀석이었다면 지금 제 변형이 맞지만 특정한 값으로 가서 영으로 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자, 이 경우는 세타가 영으로 갈 때고 지금 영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아까 피알 길이 구할 때 코사인 세타였죠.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이럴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이건 영으로 갈 때고 영으로 가지 않는 상황에서는 사인 세타를 세타로 근사시키지 마라. 그리고 피알, 자, 다시 피에스는, 피에스는 아까 뭐였죠? 피에스. 피에스는 그것의 사인 세타. 그러니까 사인 제곱 세타로 계산을 하셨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또 마찬가지 여기도 사인 세타 대 사인 제곱 세타 b로 잡아야 되고, 영으로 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안 되고 직접적으로 정확하게 해라. 그래서 피에스 길이는 사인 제곱 세타의 코사인, 그리고 에스알 길이는 사인 제곱 세타의 코사인이며 그것에 사인 세타 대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사인 세타. 조심해야 됩니다. 영으로 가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풀면 안 된다. 그러므로 다시 계산을 정리해보면, 자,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에 사인 세제곱 코사인 제곱인가요? 이거 정확하게 체크해야 되는데, 어, 근데 뭐 처리할 것들을 처리하면 계산 조심해야겠네요. 다시 지금 에스피 길이는 아까 뭐였냐면은 얘 길이, 얘 길이가 아까 전에 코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였고, 그거에 대해서 계산했던 걸로써 얘의 사인 세타, 즉 코사인 세타의 사인 제곱 세타, 이건 맞게 썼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여기 안 들었잖아요. 아까 에스알 길이는 음, 에스알 길이는 뭐라고 그랬냐면 코사인 제곱에 사인 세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 빠뜨린 거죠. 에스알 길이는 코사인 제곱에 사인 세타였다, 이렇게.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가 이제 마무리 지으면, 여기다 쓸까? 여기다 지으면 이분의 일의 사인과 코사인의 세제곱, 그리고 약분할 거 약분하면 여긴 일 되고 일 더하기 예, 사인 세타가 되니까 사분의 파이로 가면 사분의 파이로 가면 이분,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팔분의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 따라서 결론은 이 곱하기죠. 오케이. 자, 여기 이 있고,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갔어? 여기 이렇게 있고, 그럼 이게 어, 어떻게 되는지 잘 체크해야 됩니다. 안 풀어보고 하니까 자꾸 계산이 틀리는구나. 이거 이분의 일 여기 왜 있어요 지금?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그쵸? 자, 저렇게 됐어야 됩니다. 됐고 됐고 다 처리를 보면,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됐어야 돼요. 여기가 사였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계산상 여기 사 있어야 되고요. 마무리 지으면 여기 사 있고, 그래서 영으로 가는 것과 사분의 파이로 가는 거 분리를 잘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분모 있었죠? 이, 팔에 십육 따로 빼야 되고, 그다음 분자에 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이가 되니까 육십사 더하기 삼십이 루트 이가 됐다. 자, 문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문제 정리해 보면 여기서 첫 번째로 여기 지금 여기 일 줬고 이 세타 줘서 얘 잡았어요. 자, 그래서 여기 F세타, 이렇다는 거 알았고, 그 다음에 얘가 걸리적거리니까 얘네 둘 때문에 얘네들을 뽑아낼 때 이 작업을 거쳐서 분자가 사 티제곱, 이거 티제곱 뽑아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타가 사분의 파이로 갈 때에 지금 요 부분 계산을 하게 되는데, 이때 세타가 영으로 가는 상황이면 모르겠지만 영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이땐 근사를 하면 안 된다. 즉 제가 여기 코사인 세타, 보통 습관적으로 코사인 세타, 여기까지 코사인 제곱 세타 가요. 근데 습관적으로 코사인 제곱에 사인 세타를 그냥 세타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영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사인 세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인 표현 꼭 해줘야 된다. 사인 표현 꼭 해줘서 그 다음에 이 부분 면적을 계산할 때 얘 대 얘가, 얘 대 얘가 사인 세타 대 사인 세타 제곱 이니까 이걸 이용해서 비례식을 적절하게 써야 된다. 영으로 가는 상황이 아닐 때에는 사인 세타를 세타로 바꾸지 마라. 조심해라.